자, 여러분들 레이싱 매너를 꼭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코너 이탈 후 진입할 때 다른 차량 오는지 맵을 잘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고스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큰 사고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되도록이면 겹치지 않게 플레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시작했고요. 시작하자마자 하우 37번 벤츠 DT를 받고 시작합니다. 아, 야간이라서 이거 화면 어떻게 써야 될지 나 모르겠거든요. 아, 지금 전체적으로 다 꼬였어요. 아, 여기서 깊숙이 들어오는 side by side. 아, 제트 선수 힘들어요.
씨, 사고 날 뻔했네. 죽을 뻔했네.
오메 오메.
치지 마, 이 사람아! 무섭잖아!
<laughs> 아, 역시 ST 힘들어요. ST 힘들어요.
아우, 왜 이렇게 겹쳐, 다들?
여기서 계속 겹치는 게 보이고 있고요. 그래도 어떻게든 사고 없이는 잘 지나가고 있어요. 아, 1등은 나초 선수 압도적으로 달려가고 있는 모습이고, 2등 키비 선수 맥라렌 7번 그 뒤를 쫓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3등과 4등 ST 라코와 닛산 GTR 계속 side by side 걸리면서 계속 싸움을 거는 모습이고요. 그 뒤를 따라오고 있는 콩퍼터 선수 간을 보고 있어요. 아, 그 뒤를 4위가 싸우는데 5위가 그 사이를 잘 캐치해서 들어가면서 순위가 역전이 됩니다. 그 뒤는 6위 하호 선수 DT를 받았기 때문에 들어가야 되는 모습이고요. 한 번쯤은 6위 곰키 선수, 7위 디모 선수, 8위 바바삭 선수, 9위 나초 선수 뒤로 떨어졌네요. 나도 몰랐는데. 10위 침바오 선수, 11위 크랭초보 선수 결국 들어오게 됩니다. 피트인을 하는 모습이고요.
와, 이거 뭐야?
이게 무슨 일인가요? 대형 사고가 터졌습니다. 와, 처음으로 터진 대형 사고예요.
아, 개꿀이잖아.
아, 결국에 13번 GG칩니다. 고추바사 선수 지금 티모 선수 옆에 바짝 붙은 모습이고요. 여기 side by side 걸리거든요. 아, side by side 살짝 밀려나가지고 라인이 꼬이면서 티모 선수가 한 단계 떨어지는 모습이고, 그 뒤에 지금 하호 선수가 pit in을 한 것 같아요. 지금 3위부터 지금 뒤에 다닥다닥 다 붙어있는 모습이에요. 중위권 엄청 치열해요.
사실대로 막고 싶었지만 막으면 나만 힘들다.
아, 이거 무슨 일인가요?
오씨.
아, 나초 선수가 벽에 박으면서 그 상태로 순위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냥 마이너스가 오히려 독이야. 내 생각에.
<laughs> 아, 이거
죽을 뻔.
고수바 선수 3위로 아주 지금 잘 가고 있고요. 지금 뒤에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요. 지금 사고가 났나 봅니다. 또 사고가 났어요. 또
또 여기 서키.
곰피 선수 완전 대파난 것 같거든요. 티모 선수와 나초 선수 계속 뒤에 바짝 붙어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side by side 걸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 네, 뒤에 따라가는 것 같아요. 아, 안쪽을 먼저 잡고 있는 티모 선수. 라인 잘 지키면서 가고 있습니다. 잘 싸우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다시 밀려난 나초 선수. <clears throat> 어떻게든 안으로 찢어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나초 선수. 하지만 속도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계속 코너에서 조금씩 벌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추가하는 나초 선수가 지금 데미지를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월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 여기서 탈출을 기가 막히게 잘했어요, 나초 선수. 결국에는 추월을 합니다. 오늘 티모 선수 많이 순환시대예요. 미드에 껴가지고 계속 디펜스 하면서 달려야 되거든요.
재밌게 싸우는가 보다.
어, 많아요.
아, 계속 싸우고 있어요, 이게. 결국 순위는 내줄지언정 계속 side by side를 걸어서 상위권으로 가기를 못하게끔 방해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결국에는 홍포터 선수가 추월을 하면서 올라갑니다. 아, 여기서 side by side를 걸었지만, 아, 결국에는 overshoot 하면서 6위로 밀려나는 모습입니다.
아, 중위권은 저한테 너무 힘든 곳이에요.
아, 피트 윈도우가 열렸고요. 아, 헤어핀 구간에서 확실히 이제 바로 바짝 붙었습니다. 아, 그 뒤에 나초 선수가 붙어있고 바로 그 뒤에 홍포터 선수가 붙어있습니다. 지금 탐색을 하고 있거든요, 나초 선수. 하지만 그 뒤에 따라오고 있는 거는 홍포터 선수. 이렇게 되면은 기차놀이가 시작되는 거예요. 아, 지금 다 같이 잔디에 들어가는 모습. 아, 여기도 살짝 들어갔어요. 나초 선수 side by side 확실히 걸었고요. 좀 바깥으로 많이 밀려났어요. 아, 그리고 그렇게 이제 홍포터 선수랑 또 바짝 붙었지만 차이가 나지 않고 결국에는 바산 선수가 미끄러지면서 6위까지 추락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4위인 나초 선수와 5위인 홍포터 선수 서로 만났거든요. 하지만 나초 선수가 훨씬 더 불리해요. 지금 데미지를 받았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거든요. 그 앞에 뜨는 blue flag 여기 잘 비켜줘야 됩니다. 또. 자, blue flag 잘 비켜주는 모습이고요. 자, 이제 홍포터 선수는 어디서 지를 것인가? 계속되는 추격.
여기에서 오버슛을 해버리고 맙니다. 홍포터 선수. 잘 찔렀는데 아쉽게 됐네요. 먼저 들어가는 나초 선수 오늘 pit window도 먼저 수행하고 있습니다. 거의 지금 바짝 보여요. 이제 뒤에 바짝 보입니다. 여기서 드리프트. 역시 일본 차는 드리프트를 해야 돼요. 바로 뒤에 바짝 붙었어요. slipstream까지 받을 수 있는 거리까지 바로 도달했습니다.
엠트님 잘 생각해. 그 다음에 줄어들 수도 있어. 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Side by side. 하지만 탈출해서 라인이 더 좋아가지고 순위를 유지합니다. 젠트 선수. 안쪽 라인을 잘 사수하면서 디펜스하는 모습 잘 보이고 있고요. 그럼 그 뒤에 나초 선수가 따라오기 훨씬 더 좋거든요. 자, 이제 2위, 3위, 4위 이제 다 바짝 붙을 수 있게 됐어요.
할아버지 죽는다.
그러면은
할아버지 죽으세요.
뭐 이 사람아. 젊은 놈이 그런 말을 하긴 거 어디서.
거의 지금 다 1초대로 서로 근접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앞에 이제 blue flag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65번 곰키 선수 어떻게 될 것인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죽을 뻔했네.
<laughs>
들어오랍니다. 들어오랍니다. 스트레이트 구간 들어오랍니다. 그 느낌상 보면 코너에서 막 비켜줘야 될 것 같거든요.
안 돼, 그러면.
지금 느낌상 거리가 코너에서 비켜줘야 될 거예요. 자, 여기에서 어떻게 될 것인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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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다들 차량들이 지금 엄청나게 밀어붙여가지고 지금 트랙 앞까지 날아가고 있어요, 거의. 드리프트! 결국에는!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디가?
닛산 GT-R을 드리프트를 하면서 나는 드리프트 차다라는 걸 보여주면서 가버리면서 순위가 떡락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나초 선수와 홍포터 선수가 남아있거든요. 여기에서 살짝 발판을 잘못 밟고 밀려가면서 side by side가 걸렸고 그렇게 나초 선수가 추월을 합니다. 하지만 끝난 게 아니에요. 여기는 잡힐 듯한 안 잡힐 듯한 애매한 거리입니다. 둘 중에 하나도 코너에 실수하는 순간 순위가 변동되고 그 상태로 유지가 될 수도 있고, 지금 변수는 곰기 선수가 blue flag예요. 지금 앞에서 막고 있어요. 지금.
매수했어?
결국은 무슨 일일까요? 날아갔거든요?
홍포터 선수가 날아갔어요. 아예. 아, 이렇게 해서 결국 경기가 끝날 것 같습니다. 이제 레이스 끝났습니다. 상위권은. 자, 2위인 나초 선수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홍포터 선수 3위로 마무리. 5위가 국진님, 4위가 제트님. 지금 이제 마지막은 티보 선수만 남은 것 같거든요. 어디서 티보 선수? 여기 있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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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오오오오, 이렇게 해가지고 경기는 종료가 된 것 같습니다.